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나왔었던 현장인데요. 예전에는 1동, 2동만 분양을 했었는데 이번에 3동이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3동은 조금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조금 1동, 2동보다는 평수를 넓게 뽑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넓은 평수 3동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도심 속에 테라스 모티브를 싼, 테라스가 좀 모티브입니다. 그래서 테라스를 찾으시는 분들 도심 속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동, 2동 같은 경우는 저 앞쪽으로 주차장 입구가 준비가 되어 있지만 요 3동 같은 경우는 요 옆쪽으로 주차장 입구가 진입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같은 경우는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빌라치고는 주차 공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제가 하루에 한 개씩 3일에 걸쳐서 타입 다양하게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2룸, 3룸, 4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유일하게 방 2개입니다. 방 2개 투룸으로 루프탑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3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5층 건물에 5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01호 투룸은 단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중문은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관하고 실내하고 단차 시공이 없습니다. 예, 단차 시공이 없이 편하게 바로 집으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신발장 같은 경우는 키 큰 장으로 한쪽 벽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원래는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인 겁니다. 원래는 세 칸인데 안쪽까지 중문이 없습니다. 예, 중문이 없죠. 중문이 없어서 안쪽에 붙박이 공간처럼 조금 신발장처럼 활용하셔도 좋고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신발장 겸 수납 공간이 이렇게 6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집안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고요. 세 칸은 현관에 준비가 되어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단차 시공이 없습니다. 중문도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고 편하게 바로 실내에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바닥 같은 경우는요, 원목입니다. 조금 고급 자재 썼습니다. 바닥 강마루가 아니고요, 원목마루 시공을 했습니다. 원목마루 시공을 했고 안쪽 들어서 수납 공간 조금 더 세 칸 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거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라고 하기엔 뭐하고 발코니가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게끔 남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이렇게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투룸이잖아요. 예, 투룸 구조로 주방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들어가네요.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자, 거실이 생각보다 폭은 좀 넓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앞쪽 거실 앞쪽 테라스가 있어서. 자, 이쪽으로 이제 아트 월 써주시고요. 아트 월은 이쪽 월 패드 같이 활용 가능하고요. 반대편으로 사실상 소파 자리가 이쪽이 조금 더 넓어요. 그래서 소파 자리를 살짝 조금 더 길게 빼실 수 있게끔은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는 근데 그렇게 넓은 거 쓰기에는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하지만 거실 폭은 넓습니다. 예, 거실 폭은 무려 3m 90이에요. 거실 폭은 3m 90으로 거실은 넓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고 디귿자형 구조긴 합니다. 예, 디귿자형 구조긴 한데 여기가 슬라이딩 도어가 여기 식탁 자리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빼면 빠지게끔 이렇게 빼면 빠집니다. 그래서 식탁 용도로 쓰실 수 있고 밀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식탁 자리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자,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여기 이제 싱크 볼이에요. 싱크 볼이 아직 들어오지 않았네요. 예, 싱크 볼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후드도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만 준비가 되네요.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에다 전자레인지 밥솥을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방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안쪽 공간도 여기 공간도 수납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깊숙하진 않지만 양념통 같은 거 살짝 올려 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두 칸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 다 수납 공간이고요. 하부장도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 테라스는요, 발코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 와 넓다 그 정도는 아니고 요 정도 사이즈, 예, 발코니 테라스로 <clears throat> 사람 2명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요 뒤쪽 공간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근데 외부로 전기 콘센트, 수도 배관은 준비되어 있는데 전기 콘센트는 외부로 빠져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앞쪽에 발코니 테라스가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방 2개 구조입니다. 근데 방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자, 에어컨은 거실에만 있습니다. 에어컨은 거실에만 있고요. 예, 에어컨은 거실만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안방 구조가요, 좀 독특합니다. 자, 이렇게 통으로 준비가 돼 있으면서 일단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안방으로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실입니다. 예, 보일러실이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자, 여기 안방의 천창 시공입니다. 천창이 뭐지? 천장에 창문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정말 누워서 일어나실 때 하늘을 보실 수 있게끔 감성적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laughs> 자, 이렇게 천창 시공이 여기 만약에 정말 여기다가 침대를 준비해 주시면은 정말 일어나실 때 하늘을 보시면서 일어나실 수 있게끔 천창 시공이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좀 감성적이게 정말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근데 안방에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자, 안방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3000에 3000에 3000입니다. 3000에 3000 사이즈로 그냥 안방은 통이에요. 그리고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왜 있지? 잠시 뒤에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구 쪽으로 두 번째 방인데요. 사실상 두 번째 방이 굉장히 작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많이 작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그렇게 여유롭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젊은 신혼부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젊은 신혼부부. 방 한 개는 드레스룸 써야죠. 예, 드레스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방 사이즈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요 두 번째 방이 굉장히 작긴 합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2200에 2200에 2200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여유롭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젊은 신혼부부, 애기, 완벽한 깐난 애기들, 예, 깐난 애기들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방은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 생각보다 많이 좀 작긴 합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방 2개, 그리고 투룸이기 때문에 메인 욕실은 1개입니다. 메인 욕실 1개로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러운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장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욕실이 1개이다 보니까 메인 욕실은 그래도 생각보다 넓게 잘 뺐습니다. 자, 요게 이제 기준층. 자, 이제 복층이 있거든요. 복층은 어떤 구조냐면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를 혼자서 넓게 쓰는 겁니다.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안방에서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정말 편하게 올라갑니다. 근데 복층은요, 뭐 방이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복층은 테라스만 있습니다. 자, 복층은 말 그대로 옥상 테라스를 혼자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을 혼자서 쓰는 테라스. 밑에는 방 2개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옥상을 이렇게 혼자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조금 이렇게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집은 안 커도 좋다, 넓은 테라스를 혼자서 넓게 쓰겠다, 옥상 루프탑 복층으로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로는 이렇게 수도 배관까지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기 콘센트는 따로 빠져 있지는 않습니다. 만약 전기 콘센트 쓰실 거면은 여기 콘센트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옥상을 혼자서 넓게 쓸 수 있는 투룸. 여기 현장에서 유일하게 투룸입니다. 유일한 투룸 오셔서, 나머지는 좀 비싸요. 예, 저렴하게 이렇게 루프탑 복층 투룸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